저는 인사 안 해도 되는가? 예? 예? 부탁드립니다. 예.
이거 그렇지만 행게
2만 원씩 드릴까요?
이건 맛없나?
모두 맛있어요, 땅콩.
이거는 무조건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 우리 3번 후보들 깨끗하게 잘해줍니다. 영남 5개 시도의 경제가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오늘이 사흘째인데 그동안 대구, 경북, 부산, 경남, 오늘 울산에 왔습니다. 제가 현장에서 확인한 민심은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뭐 별걸 다 간섭하네. 젊은 사람들은 간섭하는 거 제일 싫어해. 한번.
하나, 둘, 셋.